아니 운전하지 말고 하지 말고.
어, 야, 어, 야, 이거 좋다, 이거 좋아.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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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어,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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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니 아니 뭘 좋아, 빨리 내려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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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내려. 아니 빨리 내려 내려. 근데 저희 전에 한번 만난 적 있지 않아요?
그렇게 엮지 말고요. 됐고요.
<laughs> 아니 니마 이 목소리 님 아니에요? 들어봐요.
저기요, 내가 언제 더듬었다 그래?
<laughs> 이건 님이죠.
나네.
이건 님이네.
<laughs> 이걸 너무 해낸다고? 변태인가?
아이 아이 변태가 아니.
오, 요토비 좋은데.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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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거 저번에 똑같잖아. 기다려 기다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유튜버입니다. 여러분은 인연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오늘은 약 두 달 전에 만났던 그녀와의 꿀잼 랜덤 듀오 영상입니다. 오늘은 중간중간 재미난 장면이 정말 많으니까 넘기지 말고 끝까지 재밌게 보시길 바래요. 그럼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let's go.
에이, 하나.
음, 할라. 혹시 어떤 타입이세요?
어, 저 존버요, 진짜. 한지 얼마 안 돼가지고, 존버인데?
아, 존버예요? 저는 무슨 타입인 것 같으세요?
네, 여보요.
전 섹시한 타입이에요.
아, 네. 아, 나 요런 데 간다고.
아, 아, 그런데요?
아, 싫어요?
일단은 아니 아니요, 좋은데 예예예 예, 예.
아, 싫어?
아니 아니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은데 예.
와, 아, 됐어요. 그래서 어디 가시는데?
아, 예, 저희는 여기 갈게요, 여기. 오케이?
거기서 많이 내리거든요?
아, 예, 알겠어요.
아,
예. 근데 저희 전에 한번 만난 적 있지 않아요?
그렇게 엮지 말고요. 됐고요.
<laughs> 아니 아니 엮는 게 아니라.
<laughs> 저기요.
아니 <laughs> 맞네. 아니 그때 그 사람 맞네. 아니에요?
뭔 소리야.
아 맞잖아요.
말 같잖아.
그 막 그 아주머니 아니 아니야.
뭐, 아, 아저, 알겠습니다.
일단 let's go. 아 일단 내리시고 맞잖아요. 아니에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저기 아저씨.
<laughs> 뭐예요 아줌마.
저기요.
아, <laughs> 맞네. 아니 맞네. 그때도 저기요 막 이랬었어요.
아, 뭔 소리. 아니, 아니.
아니 아주머니 반갑습니다. 또 뵙네요. 예예예 예. 예, 잘 지내셨어요?
저요?
예, 그때 뭐 자기 보고 저 좋아하지 말라고 막 그랬잖아요.
내가요?
예, 너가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저래?
<laughs> 아니 아니 그 님이 그랬어요 저한테.
저기요.
예, 저도 어이없었답니다. 굉장히. 오해하지 마세요.
아, 네.
예. 아니 맞는 것 같은데 그때 그 사람? 잠깐 기다려봐. 한번 검색해봐야겠어.
왜 저래?
그때 그 사람 만났던 사람.
어, 아, 왜? 왜, 왜 저래? 어, 진짜 완전 진상이야.
<laughs> 저 진상 아니고 유민상.
어! 진짜 완전
맞을걸?
아닐걸. 어.
아 뭐야, 맞네. 예, 맞네. 하이 사삼이 맞네. <laughs> 맞네. 이, 이마 이 목소리 님 아니에요? 들어봐요.
저기요, 내가 언제 더듬었다 그래?
이건 님이죠.
나네.
<laughs> 님이네.
<laughs> 이걸 너무 해놓는다고?
아이, 아이 변태가 아니, 노, 아이 들어봐 들어.
변태인가?
녹음해놓은 게 아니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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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봐 아니 들어봐 들어.
변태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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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태야.
녹음해놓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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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
제 유튜브에 출연하셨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예, 예. 어서 오시고.
어, 아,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야, 감사합니다.
<laughs>
유튜브에 출연을 또 했나, 내가.
네네네. 굉장히 그때 인기가 많았다는 점.
아이고야.
예, 예, 예. 아, 여기서 또 뵙다니 또 영광이네요.
아이고야, 유... <gasps> 아유, 뭔 소리예요.
예. 잘 지내셨죠?
어. 잘 지냈죠? 그러니까 또 게임하겠죠?
예, 예. 그쵸, 그쵸. 아, 뭐 여전히 취해 계시네.
에헤. 아! 그놈이 주둥아리.
오늘은 일 등 하죠. 네?
네.
그때 죽으셨잖아요, 먼저.
정말 그럴 것 같... 아, 그걸 또 상기시켜 주시네요.
그렇죠.
진짜 못됐다.
상기시켜야죠. 아, 이제 채찍질을 좀 해야 어, 이제 또 똑같은 결과를 초래하지 않기 때문에.
이야. 아, 그런 건가?
예, 예, 예.
그러, 아, 그런, 그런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오케이. 좀 드시고요.
예, 아주머니 이거 좀 드시겠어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예, 뭐, 아, <laughs> 예.
아유, 아이고야. 총각이 엄청 친절하시네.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이구, 키트도 주고. 아이고야.
아이고, 예, 예. 많이 드세요, 아주머니. 예, 건강하시고요.
아이고야.
예, 예.
아이고.
어휴, 예. 선물할 맛이 나네요.
야미야미.
예. 이쪽으로 오세요, 아주머니.
어, 여기서도 여기 굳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니, 그 총을 좀 먹고 싶어가지고요. 예, 예, 예.
총이요?
예, 예, 예.
총을 아직 못 먹었단 말입니까?
아, 총을 먹었는데 그 보조총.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서브 총을 못 먹었다고요?
서브총을 못 먹었어요.
알겠습니다.
예.
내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갑시다.
이야, 참. 아주머니밖에 없습니다.
야,
이야, 또 그렇게 좀 생각해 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저기요.
왜요, 왜요?
왼쪽에 오, 오도방구 소리 나는데 들리죠?
아, 오케이. 안 틀려요.
안 들려요? 아, 노인네랑 같이 게임하기 힘드네.
예, 예, 예. 네.
<laughs> 어르신.
아니죠. 저는 스무 살인걸요?
아, 진짜요?
예, 예, 예.
스무 살이 왜 이렇게 덧늙었어, 목소리가. <laughs> 말 같지 않네.
<laughs> 아니, 건늙었다니요.
저기요.
저기요. 물론 저희가 초면은 아니지만 손 지켜주시죠.
저기요. 아야, 우리.
에이.
어이.
아니, 아니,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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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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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거 타, 이거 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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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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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왜 저래? 아, 진짜 완전 진상이야. 아우, 너무 싫어.
빨리 와봐요. 헤이, 왔어, 왔어, 헤이, 헤이, 와, 여기, 여기, 여기.
뭐야? 아니, 나 여기 왔는데 뭔 소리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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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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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나 여기 들어왔다고.
들어왔다고요? 여기 털려 있잖아.
아, 안 털려. 여기 안 털렸는데?
아, 안 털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휴, 진짜 얼탱이가 없네.
그렇죠. 지금 얼탱이도 없고 남자친구도 없고 유감입니다.
언니 남자친구 없어요? 소개시켜드려요?
아니, 나 말고요, 너요.
우리 아니 님이 저는 남자친구도 없고요 이렇게 이야기했다요 방금.
<laughs> 네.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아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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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말한 거예요. 저 말한 게 아니라. 전 남자친구는 있죠.
아, 남친구 있어요?
예. 그쵸, 남자친구는 있죠. 아니, 그러니까 남자인 친구가 있다고요.
오, 어, 인기 있는데 별론, 별론 줄 알았는데.
남자친구가 아니라. 예, 예. 어, 감사합니다. 수직 손잡이 남아요?
남아요. 코 먹지 말고. 왜 코를 먹지?
음, 딜리셔스.
아!
음, 코 is delicious. 음, 달다.
신났어. 왜 저래? 아, 진짜 개진상. 아, 네.
어, flare gun이다. 실화입니까? 간다.
왜 저래? 아, 부끄러워. 아, 왜 저래, 진짜. 진상이야.
왜 저래?
뭐, 아니, 뭐, 뭐, 저기 아저씨.
진상이야. 왜 아줌마?
뭐 때렸어요? 뭐, 뭐 때렸어요?
뭘 때려요?
아니, 때린 거.
아니,
그냥 어디서 막는 거야? 누가 때려? 이놈의 새끼가.
여기 위에, 여기 이 번 핑.
아, 안 보여. 어, 어떡해. 눈이 안 보여. 어? 오케이.
아우, ouch, ouch, so hard. I'm so hard.
야.
왜 위에 위에? 머리 따이, 머리 안 따이게 조심.
야.
쟤네 카구팔.
따이, 따이, 따이. 오케이.
오케이. 카구팔.
삼삼오.
뒤로 넘어갔다.
오케이. 어딨어? 차, 차 타야 돼.
왜 아직 아니야.
수룩이 양용이.
보급, 보급 먹고, 보급 먹고.
수룩이, 수룩이, 수룩이 양용이.
예? 수륙 양용이 아니에요. 보급, 보급 불렀어요, 보급.
아, 아, 진짜 이상하다.
예, 예, 예.
아, 죽일까? 아, 진짜 꼴보기 싫어 죽겠네.
아, 죽이지 마시고, 예. 도움이 될 겁니다.
아, 네네.
예, 예. 속마음이 자꾸 들립니다.
야이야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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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쏘리.
오케이, 길리 슈트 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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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 먹을래요?
아, 됐어요. 별로 필요 없어요.
어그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니 먹으세요.
니 먹으라고요? <laughs> 예, 알겠어요.
<laughs> 야히.
아, 어그 먹으면 좋은데? 아, 나 어그 안 먹을래.
에, 에.
아, 어그 먹을래.
변태인가? 왜 저래?
오, 유튜브 좋은데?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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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빨리 와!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거 저번에 똑같잖아. 기다려 기다려. 아니, 운전하지 말고 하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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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좋다.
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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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거 좋아. 어, 어, 좋아.
아니 <laughs> 아니 뭘 좋아.
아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좋아.
빨리 내려봐. 내려.
이거, 이거, 이거.
아니 빨리 내려 내려 내려봐.
야, 나, 야, 이거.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빨리 와!
기다려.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갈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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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토바이 타고 여기 앞집까지 가자. 오케이 오케이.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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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가자 가자. 탄다. 하나 둘 셋.
여기, 여기.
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가자. 아이, 우리, let's get it! 어, 뒤에, 뒤에.
어, 나 머리 위에 뭐지 이거? 이거 쥐같이 쥐, 쥐, 쥐 헬멧이야? 아, 아, 오케이. 깜짝이야.
그래요. 진짜 맞아. 별로야.
<laughs> 죄송한데 당신도 별로예요.
<laughs> 인정.
예.
드링크 없어가지고.
어, 드링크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네. 네.
자, 감동받지 말고 또, 아, 이 아줌마 나한테 반하겠네 또. 아하이 참.
그냥 먹는 거예요. 뭐 굳이 뭐 반할 것까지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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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네. 에바하지 마요.
예. 어, 여기 사 배율 하나 더 있네.
뭐야? 왜 이렇게 밖에 나가?
아니야, 여기, 여기서 보게, 여기서, 여기서 보게.
어.
어, 원 앞, 살짝 앞이네.
앞에 가야 된다.
와, 이거 어떡하지?
뭐 어떡해. 앞으로 가면 되지.
아, 어, 그렇네. 오케이.
어어, 온다, 온다, 온다. 어머.
알겠죠?
뭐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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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있어.
바로.
저기 아닌가? 어, 뭐야, 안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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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시끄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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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뒤쪽 봐줘요, 뒤쪽.
엄청 징징. 어우. 알았어, 알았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저기 N 방향에.
알았어, 알았어.
잡았어, 잡았어. 저기 없나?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유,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어디 있어요?
야, 앞이야. 어, 어, 야!
어이구, 어이구. 살릴 수 있어요, 님? 들어와 봐요.
어, 방에 들어.
네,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어, 어. 못 살리네. 나는 어그로 끌면은 님이 뒤에서 쏘줄 줄 알았는데, 야, 지살기 봐.
아니, 쏴, 쏴, 아니, 쐈는데? 아니, 쐈어요, 쐈어요.
어, 어. 네. 어.
일 대일인데. 어?
아주머니 이겼습니다.
어, 수고했습니다. 어머, 총각 너무 잘해.
<laughs>
아우, 이뻐. 웬일이야.
이번에는 치킨입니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최고. 고생하셨어요, 아주머니. 여보세요? 여보세요? 역시 치킨은 아주머니 여기 하나만 더 주세요. 감사합니다.